다음에 상대를 뒤로 넘겨줄 때 이때 가장 실수하신 이유가 뭐냐면 정강이가 이게 상대랑 대각선을 향하니까 이걸 무게를 못 견디는 거예요. 그러지 마시고 상대를 살짝 위로 이렇게 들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제 다리랑 상대 엉치랑 일직선이 되게. 자, 자, 죄송합니다. 자, 이렇게 살짝 들어주셨죠? 그 다음에 살짝 어느 쪽으로든 어깨 이렇게. 아유, 위에서 움직이시면 다치는데. <laughs> 괜찮아요. 제가 살살 내려드릴 테니까. 네. 자, 보세요. 천천히. 자, 이렇게. 졸았죠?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타고 돕니다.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건요, 직선으로 던지는 건 별로 안 좋아요. 왜냐하면 상대 다치고 저도 다쳐요. 구십 도로 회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상대도 안 다치고 저도 안 다치고. 그러니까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멋있게 하려고 빵 차가지고 그냥 날리는데 그럼 못 부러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옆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자, 이 상태에서 올라타시고 저희 기본, 기본 초크. 자, 근데 이 초크 방향 헷갈리시는 분들 많아요. 기본 크로스 초크는 만약 이렇게 양쪽 목깃을 넣는 경우에는 자, 이렇게 숨을 거치게 쉬시니까 기분이 묘합니다. <laughs> 자, 아, 이거 설레네요. 자, 자, 이렇게 잡고 조르는 쪽으로 가셔야 돼요. 근데 어깨를 잡는 초크라면요, 일로 가면 넘어가요. 반드시, 아니, 조르는 쪽 말고 반대쪽으로 가셔야 돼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승우 들어와주세요. 보세요. 네, 곧, 곧 블루 실력이 가장 좋을 때죠. 자, 이 상태에서 상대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으로 살짝 올라타세요. 자, 이번 아까 크로스 초크 다시 해볼게요. 하나, 어깨 잡는 초크. 그럼 이제 이쪽으로 밀면요, 아, 나 한번 넘겨보세요. 넘어갑니다. 절대 안 돼요. 이쪽은 반드시 반대쪽. 자, 밀어봅시다. 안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걸 한번 두 분씩 할 텐데 일로 와보세요. 넘어지면 오히려, 오히려 아파요. 그래서 한번 두 분씩 오셔가지고 해볼게요.